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상구입니다. 오늘은 이준석 국민의힘 대표 현재 상황에 관련해서 제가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정치적인 이야기 하지 않겠다고 했지만 여당, 야당에 관련된 이야기가 아니기 때문에 제 생각을 말씀드릴 테니 재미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준석 대표를 지지하는 이 30대가 별명으로 준숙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도 준숙이라고 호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준숙이는 굉장히 능력 있는 사람입니다. 근데 솔직히 말해서 지금 처신을 굉장히 잘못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지금 이 사태가 일어났는데, 일단 준숙이가 당대표가 되고 난 다음에 제일 크게 해야 할 일은 대선이었죠. 그때까진 좋았습니다. 준숙이가 직책은 당대표지만 포지션이 뭡니까? 포지션이 책사죠. 본인도 자신이 책사라는 포지션을 잘 알고 있었는지 비단주머니 운운하면서 제갈량인 것처럼 행동했습니다. 근데 이준석이 간과한 게 하나 있어요. 제갈량은 큰 일을 했지만 기본적으로 유비의 삼고초려로 시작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유비가 엄청 좋아했다고. 근데 준숙이는 유비, 윤통한테 그렇게 마음을 얻지 못했습니다. 마음을 얻으려는 노력이라도 했어야 하는데, 아니 대통령 후보가 되고 나서는 최소한 마음을 얻었어야 하는데 마음을 현재까지도 얻지 못했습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이 유비죠. 관우 누굽니까? 원내대표 권성동이 관우죠. 장비, 장제원 의원. 장비가 장제원입니다. 그러면은 관우랑 장비가 처음에 제갈량 왔을 때 옛날 삼국지에서도 마음에 안 들어 했습니다. 근데 제갈량이 능력으로 보여준 것도 있지만 유비의 굳건한 믿음으로 관우 장비가 받아들인 거예요. 근데 이준석이 능력도 제갈량만큼 보여줬는지 의문이고, 그래도 대선과 지방선거를 승리로 이끌긴 했지만 그거는 민주당이 헛발질한 게 전 더 크다고 생각하고요. 이준석의 20, 30대 지지율이 도움이 되긴 했지만 그 정도로 자기가 승장이다라고 이렇게 다 독고다이식으로 나설 정도는 아니었다. 자, 첫 번째, 대선에 윤석열이 당선이 됐죠. 당선되고 나서라도 자기 정치를 하기보다 조금 윤심에 들게끔 노력을 해야 하는데 본인 정치만 계속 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쪽 사람들 위주로 눈에 훤히 보이게, 예를 들어서 유승민이라든지, 본인은 자기가 제갈량이라고 이야기했지만 남들이 보기에는 당 내에서 보건 밖에서 보건 제갈량이 아니라 그냥 옆 동네 주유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유가 누굽니까? 손책의 책사죠. 그냥 남의 나라 책사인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손책이 유승민인지 누군지는 준숙이 마음에 들어가야만 알겠지만 어쨌든 다른 주군을 모시고 있는 것 같다. 그렇게 보인다. 규모가 작은 나라의 군주였지만 그래도 동맹국이었던 안철수 의원과 개인적인 감정이 어떻던 간에 어쨌든 양보해주고 당선됐잖아요. 그러면은 안철수를 인정해주고 그런 쪽으로 가야지, 자기가 당대표라는 그 직책만 가지고 독고다이로 간 거는 매우 잘못됐다. 그 정도의 독고다이로 갈 수 있는 인물은 아예 그냥 원로인 김종인이라든지 아니면 커리어가 있고 선배인 홍준표라든지 이 정도는 돼야지 그래도 독고다이로 가는 걸 어느 정도 묵인을 할 수 있지. 이준석은, 준숙이는 아직 그 정도는 아닌데 본인이 당대표에 너무 심취해서 그냥 너무 독고다이로 다 제끼고 혼자 가려고 했다. 20, 30대 지지율을 무기로. 근데 지방선거 끝나버렸죠. 더 이상 선거는 이제 총선까지 2년이나 남았습니다. 이제 20, 30대 지지율은 준숙이가 나간다고 해도 2년 뒤에 다시 생각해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준숙이를 쳐낼 수 있는 거죠. 근데 준숙이에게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지방선거 전에라도 윤심에 들었으면 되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김은혜 낙선이 굉장히 컸다고 생각합니다. 김은혜가 누굽니까? 인수위원회 대변인을 했던 윤석열의 입이었죠. 그러면 측근이란 말이죠. 경기도지사의 유승민 밀어줬는지 정확하게 모르지만 어쨌든 유승민 떨어졌죠. 김은혜가 올라왔습니다. 그러면 김은혜를 위해서 좀 나서서 이렇게 해야 하는데 김은혜, 그러니까 김은혜 캠프에서는 어쨌든 재야의 장수지만 한때 국민의힘에 있었던 강용석과 단일화를 김은혜 캠프에서는 하고 싶었는데 이준석 때문에 준숙이 때문에 시도를 못했다고 하죠. 언론에 다 나온 내용이고 근거가 있죠. 왜냐? 준숙이가 강용석을 싫어하니까. 만약에 단일화한다면 준숙이 성격에 가만히 있겠습니까? 언론에 가타부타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20, 30대 지지율이 빠져가지고 오히려 마이너스가 돼서 낙선할까봐 김은혜 캠프에서는 결국 시도를 못한 겁니다. 강용석은 쪽팔리니까 끝까지 간 거예요. 결국 그 미세한 차이로 김은혜가 졌죠. 경기도 땅을 내줬다고 상대편한테. 좋겠습니까? 관우랑 장비가 기분 좋겠어요? 유비도 기분 안 좋죠. 자기 사람이 떨어졌는데. 어쨌든 윤심에 들지 못했다. 그렇기 때문에 관우, 권성동과 장비, 장제원이 나섰다. 모가지 치려고 나섰다. 이렇게 보이고요. 마지막으로 한 줄 평하고 끝내겠습니다. 아기사자 이준석이 너무 발톱을 일찍 드러냈다. 제갈량인 척했지만 상대편 책사 주유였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조금 너무 이 상황이 황당하고 준숙이 좋아했었는데 너무 양보 없이 자기 정치 안철수 대하는 거, 그리고 윤심을 얻지 못한 거, 그냥 독고다이식으로 가려고 한 거, 저는 너무 무리했다고 생각하고요. 지금이라도 조금 수용하고 다음 총선에서 배지라도 좀 달고 자기 정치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빤 강남스타일. 오빤 강남스타일.